케인이나 해야지.
네 능력을 입증해 볼 테냐.
이렇게 하자. 오늘 해볼 케인은요, 다르킨 월식 케인 해보자. 선포 말고. 아니, 월식 들고 불클 든 다음에 하면 꽤나 재밌을 것 같거든? 해보죠. Go go!
아무 생각 없이 몸이 좋은
니달리. 야, 다르킨 갈 거면은 뭐가냐? 여기 잘 보고 있어주셈. 소로록. 헤헤.
얼마나 처먹는 게야?
여기도 먹어야지. 해 도망가야지. 여기 다음 걸음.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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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다.
아주 좋소.
극딜 다르킨 갈 거예요. 어, 좋아. 이렇게 되면은 한번 건드려 줄게. 가볼까? 맞았다. 까비. 아유, 아깝다. 깔끔하게 맞, 맞췄으면 됐는데. 벌써 반 채웠네? 나 가는 중. 아, 조금만 더 몇 대 때렸으면 좋았는데. 까비! 안되겠다. 톱날 단검 간다! 미드를 많이 파야겠는데? 음, 해보든가. 아, 까비.
너니?
어, 나한테 오는데? 네. 아! 아, 옷이 없다! 젠장. 아, 더블 한 대만 때렸으면은 옷이 들어와서 간 건데. 아, 그냥 뒤에서 볼 테니까 각 나오면 그냥 바로 들어가. 무리하게 호랑 호응하라고 안 하고.
됐다. 개패. 나이스. 이길 잘했지?
안녕하세요.
안돼! 자식. 아! 나이스! 됐어, 난 이제. 점을 뺐네? 난 할 거 끝. 뭐 미드는 살짝 망했네, 나 때문에. 미안하게 됐다. 쿨감신 가야지. 오늘은 딜 다르킨입니다. 딜 다르킨. 저쪽 가야겠다. 내가 가드림. Top. 야, 쟤 궁 아직은 없는데 살기만 해. 오, 나이스. 뿡! 개맛있다. 니달리 보심.
안 돼.
에이씨. 뻥. 도망 도망. 아이, 왜 이렇게 안 죽어? 나이스. 그래도 개 많이 들어왔고. 월식가 월식! 월식 너무 가보고 싶거든. 이제 불클 갈까? 불클 갑시다. 불클. 은근히 알아야 되는 게 에이디 개수가 장난 아님. 이제 백당 퍼센트 데미지 있거든요. 그래서 얘 의외로 깡딜 가면은 개세긴 함. 월식 가서 퍼센트 데미지 연속 두 번 주는 거죠. 제가 싸움 걸면 갈게. 어?
네.
아, 아, 궁, 궁쿨 좀만 기다릴 거야. 아, 미드한테 계속 너무 안 좋네. 에이피 워익 개 좋다고요? 저 에이피 워익 지금 내가 하는 극딜 케인이랑 비슷한 거임. 두 덱이죠. 니달리 어딨어? 아이씨.
어? 두두 등장.
아! 자식이.
아우! 좀 깔끔하게 따면 좋은데 안 따. 불클까지 빨리 가자. 이번 판은 중무 가면은 효율 더럽게 안 나오는 판이네요. 상대가 에이피여서 워익도 지금 순수 에이피고 딜이 시원시원하긴 하다. 다른 케인보다는. 아, 가고는 있는 중. 아, 제발 제발. 와, 죽겠다. 피 채워주고. 가자. 너가 죽어버려. 자식이 말이야. 나이스. 돈 너무 달아. 욕먹어야지. 월식 퍼뎀 육 퍼센트, 내 Q 퍼뎀 십팔 퍼센트 Q 맞추면은, 야, 근데 피 시원시원하게 찬다. 그쵸? 자식의
안녕하세요.
자식의 그렇지. 어, 야,
네.
자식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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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의. 와, 그래도 딜 시원시원하다. <laughs> 돈이 복사가 된다고. 야, 이제 불클로 이 단 트루댐 먹여주죠. 일단은 일단 워익 유통기한 왔다 확실하게. 아, 월식 너무 재밌는데? 불클 온. 자, 공격력 몇이야 지금? 추가 공격력 백사십, Q 십 퍼센트, 최대 이십 퍼센트 추가죠? <laughs> 그리고 이거 최대 이십팔 퍼센트. 궁 써버리고. 어? 자식의! 와! 피가 복사가 된다고! 자식의! 자식의! 병. 병. 야, 근데 의외로 뽕맛은 지린다, 진짜. 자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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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이. 근데 딜이 좀 무식하게 센 건 맞음. 지금 약간 케인 하는 느낌임. 다르킨이 아니라. 이건 케인이잖아. 다음 템은 그 세릴다 갈 겁니다.
어? 나도. 아! <laughs> Q 스치기만 해도 데미지 몇? 자, 일단 퍼뎀 이십삼 퍼센트죠. 세릴다 되면 더 셉니다. 이건 케인이 아니라 다르킨이에요. 이건 엄연하게 다름. 왜냐면 이거는 그림자 암살자만 케인이지, 케인은 애초에 다르킨의 검을 가지고 싸우는 애지. 낫이구나. 낫, 낫을 싸우고 싸우는 애지. 어? 잠깐만. 와우! 와우! 아, 평타. 와! 물몸이긴 한데 엄청 무식하게 쓰는데? 자, 일단 퍼뎀 삼십육 퍼센트. 또 딜을 올릴 만한 게, 아, 그래, 티아멧 있구나. 티아멧 올리자. 피우보로 탱이 되네. 아니, 그리고 웃긴 게 월식이 의외로 탱이 잘 돼요. 약간 선포 역할을 하네. 한번 바람용이다. 잠깐만. 어? 왜 안 들어가? 자식이. 붕. 흡혈? Q 평 W 평 Q. 니들 서-, 살살 해보셈, 살살. 아! 정말 개지른다. 야, 케인보다 좀 재밌는데 이거? 그림자 암살자보다? <laughs> 얘 Q에 퍼뎀이 있어가지고 잠깐만 월식이랑 좀 어울리겠는데 했는데 진짜로 의외로 진짜 잘 어울려요. 그러니까 고정 물관이 있잖아. 물관이 진짜 크게 작용하네. 회복량도 진짜 나쁘지 않음 이거. 뽕맛이 죽여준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